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5세 된 김동훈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정말 속이 시원하고 개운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드립니다. 30년 넘게 미국에서 살면서 이렇게 마음이 후련한 적이 없었거든요. 5개월 전에 제가 30년 동안 운영하던 한식당을 완전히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캘리포니아 토런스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아들놈이 저한테 한 말 때문에 말이죠. 아버지가 지금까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요? 이 한마디 때문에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야기를 처음부터 해드릴게요. 저는 1959년생으로 전라남도 순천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가난했지만 열심히 살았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로 올라와서 공장에서 일하다가 아내를 만났죠. 아내는 같은 공장에서 일하는 3살 어린 여자였는데 정말 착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어요. 1985년에 결혼해서 아들 준호, 딸 수진을 낳고 행복하게 살았는데 88 올림픽 끝나고 나서 경기가 너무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때 처남이 먼저 미국에 나가 있었거든요. 편지로 이쪽 와서 살아보라고 권유하길래 1991년에 가족 다 데리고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아, 그때 정말 막막했어요. 영어도 한마디 못하고 가진 돈도 겨우 2만 달러 정도였고 아들은 6살, 딸은 3살이었으니까 얼마나 막막했겠어요. 처음엔 한인타운에서 세탁소 일을 배웠습니다. 하루 12시간씩 서서 다림질하고 옷 정리하고 손은 늘 뜨거운 김에 데이고 허리는 아프고 발은 퉁퉁 부었어도 참고 일했어요. 아내도 옆에서 함께 일했죠. 임신했을 때도 배가 불러올 때까지 일했고 출산하고 일주일 만에 다시 나와서 일했어요. 그렇게 해도 한 달에 겨우 1200달러 정도 벌었거든요. 월세도 내고 애들 분유값에 기저귀 값에 정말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습니다. 아들 준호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 다른 아이들은 다 새 옷 입고 새 가방 메고 오는데 우리 애는 교회에서 얻어온 헌 옷 입고 다녔어요. 아내가 밤새 그 옷 기워주고 빨아주고 가방도 벼룩시장에서 3달러 주고 산 거였는데 준호가 부끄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내랑 결심했죠. 우리가 더 열심히 일해서 애들 창피 안 당하게 해주자. 세탁소 일하면서 밤에는 청소 일도 했어요. 사무실 빌딩 청소하러 밤 10시에 나가서 새벽 4시에 들어오고 그러고도 아침 7시에 다시 세탁소 나가서 일했거든요. 아내는 집에서 다른 사람들 아이 봐주는 일을 했고요. 하루에 4에서 5명씩 애들 봐주면서 우리 애들도 같이 키웠어요. 정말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랄 정도였는데 그래도 아이들 잘 키워야겠다는 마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몇 년 그렇게 살다가 돈을 좀 모아서 작은 식당을 인수했어요. 8테이블짜리 작은 한식당이었는데 인수비가 3만 달러였거든요. 그때까지 모은 돈이 딱 그 정도였으니까 정말 모든 걸 걸고 시작한 거였죠. 식당 일은 세탁소보다 더 힘들었어요. 새벽 5시에 나가서 장보고 재료 준비하고 손님 받고 설거지하고 밤 10시에 문 닫고 정리하면 집에 들어가는 게 11시, 일요일도 없이 그렇게 살았어요. 아내는 홀에서 서빙하고 계산하고 저는 주방에서 요리하고 정말 둘이서 모든 걸 다 했어요.
직원 쓸 돈도 아까워서 말이죠. 그런데도 아이들한테는 절대 힘든 티 안 냈어요. 아들이 아빠 왜 이렇게 늦게 와? 라고 물으면 아빠가 돈 많이 벌어서 준호 좋은 대학 보내려고 그래라고 했고, 딸이 엄마 왜 안 와? 라고 하면 엄마가 수진이 예쁜 옷 사주려고 일하는 거야 라고 했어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식당으로 와서 숙제하고 저녁도 식당에서 먹고 정말 식당이 우리 집이었어요. 준호가 중학생 될 때쯤엔 식당이 좀 안정됐어요. 단골 손님들도 생기고 매출도 좀 올라서 한 달에 4,000달러 정도 벌었거든요. 그때서야 좀 숨통이 트인다 싶었죠. 아들이 고등학생 되면서 공부를 정말 잘했어요. 수학, 과학 쪽에 재능이 있더라고요. 선생님이 명문대학 갈 실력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가슴이 벅찼어요. 우리 아들이 의사나 변호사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꿈을 꾸면서 더 열심히 일했어요. 준호가 UC 버클리에 합격했을 때 아내와 둘이 부둥켜 안고 울었어요. 등록금이 1년에 2만 달러가 넘었는데 그것도 아깝지 않았어요. 우리 아들이 공부해서 성공하는 거니까요. 딸 수진이도 간호대학에 들어갔고 둘 다 대학 다니는 4년 동안 정말 허리띠 졸라매고 살았어요. 외식은 꿈도 못 꾸고 옷도 몇 년째 같은 걸 입고 아프면 참고 약국에서 파는 약으로 버텼어요. 그래도 행복했어요. 아이들이 잘 크고 있고 공부도 잘하고 미래가 밝아 보였거든요. 2005년에 아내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검사해보니 유방암 3기였어요. 그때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수술비, 항암 치료비로 10만 달러가 넘게 들었어요. 보험이 있어도 본인 부담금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식당 운영하면서 번 돈 거의 다 병원비로 나갔어요. 아내가 3년 동안 투병하면서 저는 식당 일하면서 간병도 했어요. 준호는 대학원 다니고 있었고 수진이는 막 간호사 시작해서 바빠서 거의 제가 혼자 다 감당했죠. 2008년에 아내가 세상을 떠났어요. 임종 직전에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했어요. 여보 고생 많이 했어요. 이제 아이들도 다 컸으니까 여보도 좀 편하게 살아요. 준호 수진이한테 아버지 잘 모시라고 말해뒀으니까. 정말 마지막까지 저 걱정만 하더라고요. 아내 장례식 때 준호가 와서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이제 식당 그만하고 쉬세요. 제가 이제 취직했으니까 아버지 모실게요. 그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우리 아들이 이렇게 효자구나, 30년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막상 준호가 취직하고 나니까 연락이 뜸해지더라고요. 처음엔 바쁘니까 그러려니 했는데 한 달에 한 번 안부 전화하는 게 고작이었어요. 저는 여전히 식당에서 혼자 일하고 있었어요. 손님이 예전보다 줄긴 했지만 그래도 한 달에 3,000달러 정도는 벌었거든요. 혼자 살기엔 충분했고 일이라도 있어야 시간이 가니까 계속했어요. 2015년에 준호가 갑자기 찾아왔어요. 그때 31살이었는데 회사 다니다가 그만두고 사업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IT 관련된 건데 자세한 건 제가 몰라도 되고 시작 자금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아버지, 제가 사업 아이템이 있어요. 모바일 앱 개발 관련된 건데 정말 확신 있어요. 그런데 시작 자금이 12만 달러 정도 필요해요. 12만 달러요. 제가 30년 동안 모은 돈이 딱 15만 달러 정도였거든요. 아내 병원비 들어가고 아이들 대학 등록금 내고 그렇게 모은 게 그 정도였어요. 솔직히 고민됐어요. 그 돈은 제 노후 자금이기도 했거든요. 하지만 우리 아들이 사업해서 성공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준호야, 아버지가 가진 돈이 많지 않지만 내가 성공할 수 있다면 다 줄게. 그렇게 해서 12만 달러를 준호한테 줬어요. 통장에 남은 돈은 3만 달러뿐이었지만 아들이 성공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준호는 정말 기뻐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정말 감사해요. 저 열심히 해서 꼭 성공할게요. 성공하면 아버지한테 10배로 갚아드릴게요. 처음 몇 개월은 준호가 자주 연락했어요. 사업 진행 상황도 알려주고 어려운 일 있으면 상담도 하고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조언은 다 해줬어요. 30년 동안 사업하면서 터득한 노하우도 있었거든요. 손님 응대하는 법, 직원 관리하는 법, 돈 관리하는 법 이런 것들 말이에요. 그런데 1년쯤 지나니까 연락이 또 뜸해지더라고요. 가끔 연락하면 바빠서 그랬어요라고 하고 자세한 사업 얘기는 안 하고 잘 되고 있어요라고만 하더라고요. 2017년쯤에 수진이한테 들어보니까 준호 사업이 정말 잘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직원도 20명 넘게 쓰고 사무실도 큰 데로 이사 갔고 집도 좋은 데로 이사 갔다고 했어요. 그때 정말 기뻤어요. 우리 아들이 성공했구나, 제가 준 돈이 헛되지 않았구나 싶어서요. 그런데 이상한 게 준호가 성공하면 할수록 저한테는 더 소홀해지더라고요. 전화도 안 하고 찾아오지도 않고 명절 때나 겨우 얼굴 보는 정도였어요. 2019년에 제가 허리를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수진이가 알려줬는데도 준호는 한 번도 안 왔어요. 바쁘다고 중요한 미팅이 있다고 하면서요. 그때부터 좀 서운했어요. 아무리 바빠도 아버지가 입원했으면 와야 하는 거 아닌가요? 2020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식당도 타격이 컸어요. 손님이 확 줄어서 한 달에 $1,000도 못 벌 때가 있었거든요. 집세며 재료비며 나가는 돈은 그대로인데 매출은 반 토막이 나니까 적자가 나기 시작했어요. 그때 준호한테 연락해서 상황을 얘기했어요. 준호야, 아버지가 좀 힘들어. 식당이 적자가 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랬더니 준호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버지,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요즘은 배달 앱도 써야 하고 온라인 마케팅도 해야 하는데 아버지가 그런 거 할 수 있어요? 그냥 문 닫고 쉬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문 닫고 쉬라고요? 그럼 저는 뭐하고 살라는 거예요? 그때 아들 말이 정말 서운했어요. 그래도 아들이 성공한 사업가니까 조언을 구해봤어요. 그럼 내가 좀 도와줄 수 있니? 온라인 마케팅이든 뭐든 좀 알려주든지. 아버지, 저도 제 사업으로 바빠서요. 그런 거 할 시간 없어요. 그렇게 딱 잘라서 거절하더라고요. 12만 달러 줄 때는 언제고 이제 도움 요청하니까 바쁘다고 하네요. 그래도 저는 참았어요. 아들이 성공해서 기분이 좋긴 했거든요. 제가 조금 힘들어도 우리 아들이 잘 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2021년에 수진이가 결혼을 했어요. 신랑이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의사인데 성격도 좋고 수진이를 잘 챙겨주고요. 결혼식 때 준호가 와서 축사를 했는데 우리 아버지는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30년 동안 미국에서 고생하시면서 저희를 키워주셨어요 라고 하면서 눈물까지 흘리더라고요. 그때 정말 감동했어요. 우리 아들이 알긴 아는구나, 겉으로는 안 그래도 속으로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결혼식 끝나고 나서는 또 연락이 뜸해지더라고요. 수진이는 신혼여행 다녀와서도 자주 안부 전화하고 찾아오는데 준호는 정말 연락이 없었어요. 2022년에 제가 심장에 문제가 생겨서 수술을 받았어요. 관상동맥 우회술이라고 꽤 큰 수술이었거든요. 수진이가 알려줬는데 이번에도 준호는 안 왔어요. 수술 전날 밤에 전화해서 아버지 수술 잘 받으세요. 저는 투자자 미팅이 있어서 못 가겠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심장 수술 받는데 투자자 미팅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수술 후에 회복하는 동안 한 달 넘게 혼자 있었어요. 수진이는 임신 중이라 자주 못 오고 가끔 와서 밥 해주고 가는 정도였어요. 그때 정말 외로웠어요. 아내도 없고 아들은 바쁘다고 안 오고 혼자서 약 먹고 재활 운동하고 그렇게 지냈어요. 몸이 좀 나아서 다시 식당 일을 시작했는데 예전만큼 힘이 안 나더라고요. 나이도 있고 수술 후유증도 있고 하루 종일 서 있기가 힘들었어요. 2023년 초에 수진이가 아들을 낳았어요. 제 첫 손자였거든요. 정말 예쁘더라고요. 돌상 때 가족들이 다 모였는데 준호도 왔어요. 그때 보니까 차도 새 벤츠로 바꿨고 옷도 비싼 걸 입고 시계도 롤렉스 차고 있더라고요. 완전히 부자가 된 거죠. 손자 돌상 준비하면서 수진이가 비용 걱정을 하길래 제가 2,000달러 줬어요. 제 통장에 남은 돈이 5,000달러 정도였는데 그 중에서 2,000달러를 준 거였어요. 그걸 보고 준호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버지, 그런 돈 아껴두세요. 아버지도 이제 나이 드시는데 병원비도 들고 할 텐데. 그럼 손자 돌상은 누가 준비하라는 거예요? 자기는 벤츠 타고 롤렉스 차면서 아버지 보고는 2,000달러 아끼라고 하네요. 그때부터 정말 준호가 이상해 보이기 시작했어요.
돈 냄새를 맡고 완전히 사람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 작년 4월에 수진이 생일이었어요. 32번째 생일이었는데 가족들이 모여서 식사를 했어요. 준호가 예약한 레스토랑에서 말이에요. 그날 준호가 술을 좀 마셨나 봐요. 갑자기 말이 많아지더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 요즘 젊은 부모들은 정말 대단해요. 자녀 교육비로 한 해에 5만 달러씩 쓰는 사람도 있어요. 저도 나중에 제 아이가 생기면 최고의 교육을 시킬 거예요. 그러면서 저를 힐끔힐끔 보더라고요. 무슨 뜻인지 알겠더라고요. 자기는 그렇게 해줄 건데 아버지는 그런 걸 해주지 못했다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준호야, 아버지가 부족해서 미안하다. 그때는 그게 최선이었어. 그랬더니 준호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버지. 저는 아버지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세상이 바뀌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즘은 투자 교육도 시켜야 하고 코딩도 가르쳐야 하고 정말 돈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어서 한 말이 정말 가관이었어요. 아버지 세대는 그냥 열심히 일하면 된다고 생각하셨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머리를 써야 하고 전략이 있어야 해요. 저도 아버지한테 배울 게 별로 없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배울 게 별로 없었다고요? 30년 동안 사업하면서 터득한 경험이 별거 아니라는 뜻이었어요. 그래도 저는 참았어요. 술 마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죠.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작년 8월에 제가 식당 에어컨이 고장났다고 준호한테 전화했어요. 수리비가 3,000달러 나온다고 하는데 제 통장에는 그때 2,000달러밖에 없었거든요. 준호야, 아버지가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데 1,000달러만 빌려줄 수 있니? 다음 달에 갚을게. 그랬더니 준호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버지, 그런 식으로 계속 버티실 거예요? 식당이 적자 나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사실 건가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버지가 사업을 그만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방식으로 하고 계시거든요. 온라인 주문도 안 받으시고 배달 앱도 안 쓰시고 그러면서 손님이 없다고 하시면 어떻게 해요? 1,000달러 빌려달라고 했는데 사업 그만하라고 하네요. 그럼 아버지는 뭐하고 살라는 거니? 그냥 집에서 쉬세요. 연금도 나오고 메디케어도 있잖아요. 굳이 그렇게 고생하실 필요 없어요. 연금이 한 달에 1,200달러예요. 집세 내고 나면 400달러 남아요. 그걸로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말했어요. 준호야, 아버지가 너한테 12만 달러 줬잖니. 그때 내가 성공하면 10배로 갚아준다고 했는데 이자라도 조금씩 줄 수는 없니? 그랬더니 준호 표정이 확 변하더라고요. 아버지, 그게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그건 투자였잖아요, 투자. 투자에는 원래 리스크가 있는 거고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마침 제가 성공한 거지 실패했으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투자라고요? 아들한테 준 돈이 투자라고요? 준호야, 그래도 아버지가 어려우니까. 아버지, 저도 제 사업 때문에 바빠요. 직원들 월급도 줘야 하고 사무실 임대료도 내야 하고 제가 지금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여유 없다고요? 벤츠 타고 롤렉스 차는 사람이 여유 없다고요? 그날 정말 화가 났어요. 하지만 그래도 참았어요. 아들이니까요. 그런데 작년 11월에 결정적인 일이 터졌어요. 수진이 생일 때였어요. 올해 33번째 생일이었는데 또 가족들이 모여서 식사를 했어요. 그날 제가 수진이한테 생일 선물로 $500를 줬어요. 제 통장에 있던 마지막 돈이었거든요. 그걸 보고 준호가 갑자기 화를 내더라고요. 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돈이 어디 있다고 그런 걸 주세요? 내 딸 생일인데 선물 줄 수도 있는 거 아니니? 그런 식으로 하시니까 자꾸 돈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돈 관리를 제대로 못 하시는 거잖아요. 돈 관리를 제대로 못 한다고요? 30년 동안 알뜰살뜰 모아서 아들 사업자금 12만 달러 준 사람한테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목소리를 높였어요. 준호야, 아버지가 내 사업 도와준 거 기억 안 나니? 12만 달러면 작은 돈 아니야. 그랬더니 준호가 딱 잘라서 말하더라고요. 아버지, 그런 식으로 나오실 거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버지가 지금까지 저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요? 12만 달러 준 거 말고 뭐가 있어요? 제가 공부할 때도 혼자 알아서 했고, 대학 갈 때도 장학금 받아서 갔고, 졸업하고 취직할 때도 아버지 도움 없이 혼자 했잖아요. 12만 달러 준 거 하나 가지고 계속 그러실 거예요? 그 순간 정말 머리가 하얘졌어요. 해준 게 뭐가 있냐고요? 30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해서 아들 뒷바라지 한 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밤 11시에 들어오는 생활을 30년 동안 한 게, 아들 대학 등록금 내려고 허리띠 졸라매고 산 게, 아들이 좋은 대학 가라고 과외비 대준 게, 아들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아르바이트 안 하게 해준 게 전부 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준호야, 아버지가 30년 동안. 아버지, 그런 건 부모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 아니에요. 자식 키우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걸 가지고 계속 은혜 갚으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요? 그럼 12만 달러 준 것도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었나요? 그럼 아버지가 내 사업자금 준 것도 당연한 거니? 그건 좀 다른 얘기죠. 다른 얘기라고요? 자기가 받을 때는 감사하다고 10배로 갚겠다고 하더니 이제 와서는 다른 얘기라고 하네요. 그때 수진이가 말렸어요. 오빠, 아버지한테 왜 그렇게 말해? 아버지가 얼마나 고생하셨는데. 그랬더니 준호가 수진이한테도 화를 내더라고요. 수진아, 너도 좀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아버지가 지금 식당으로 빚만 늘리고 계시잖아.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사실 건데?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버지 때문에 저희가 스트레스 받아요. 돈 없다고 하시면서 계속 도움 요청하시고 그러면서 또 우리한테 은혜 갚으라고 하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실 거면 저희도 힘들어요. 그 순간 정말 모든 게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30년 동안 쌓아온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에 집에 와서 잠을 못 잤어요. 준호가 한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더라고요. 아버지가 지금까지 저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요? 정말 해준 게 없었나 싶어서 그동안 일기장을 다시 펼쳐봤어요. 아내가 써놓은 것도 있고 제가 써놓은 것도 있었거든요. 1991년 미국 온 첫날부터 준호가 첫 걸음마 했던 날, 첫말 했던 날, 유치원 입학한 날, 초등학교 운동회 참석한 날, 중학교 때 아프면서도 밤새 간병한 날, 고등학교 졸업식 때 눈물 흘렸던 날, 대학 합격 소식 듣고 아내와 부둥켜 안고 울었던 날, 대학 등록금 내려고 밤늦게까지 일했던 날들, 준호가 첫 취직했을 때 얼마나 기뻤었는지 전부 다 기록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며칠 동안 정말 잠도 안 오고 밥도 안 넘어가고 그냥 멍하니 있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65살이에요. 이제 제 인생도 얼마 안 남았는데 왜 자식한테 이런 취급받으면서 살아야 하나요? 그래서 결심했어요. 이제 정말 당당하게 살아보자고. 다음 날 바로 변호사 사무실에 갔어요. 한인 변호사한테 상황을 다 설명했더니 변호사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버님, 법적으로는 자녀에게 준 돈을 돌려받기 어려워요. 하지만 증인이 있고 녹음이나 문서가 있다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 다행히 준호가 돈 빌릴 때 쓴 문서가 있었어요. 사업자금으로 12만 달러를 빌림이라고 쓰여 있고 준호 사인도 있었거든요. 변호사가 그 문서를 보더니 이거면 충분해요. 빌린 돈이니까 갚아야죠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식당 매각도 결정했어요. 30년 동안 운영한 식당이었지만 이제 정말 정리할 때가 됐다고 생각했거든요. 식당 부동산 중개업체에 의뢰해서 매물을 내놓았더니 생각보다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위치가 좋아서 그런지 5만 달러에 팔렸어요. 그리고 준호한테 내용 증명을 보냈어요. 12만 달러와 5년간의 이자 3만 달러, 총 15만 달러를 60일 이내에 갚으라고 했어요. 준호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아버지, 이게 뭐예요? 정말 이렇게 하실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할 거야. 내가 빌린 돈 갚는 게 당연한 거 아니니? 아버지, 제가 그때 잘못 말했어요. 사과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사과로 되는 일이야. 너는 아버지가 해준 게 없다고 했잖아. 그럼 진짜 아무것도 안 해줬다고 생각하고 살아라. 아버지, 정말 그럴 거면 저희 가족이랑 완전히 연 끊는 거예요. 연을 끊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각자 알아서 사는 거야. 내가 원했던 거잖아. 준호가 울먹울먹하면서 사과하고 만류했지만 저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60일 후에 준호가 15만 달러를 갚았어요. 억지로 갚긴 했지만 어쨌든 받았죠. 그리고 식당 매각 대금 5만 달러까지 해서 총 20만 달러를 갖게 됐어요. 그 돈으로 지금 살고 있는 작은 아파트 전세금을 냈어요. 월세 안 내도 되니까 한 달에 나가는 돈이 확 줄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돈은 안전한 투자를 해서 한 달에 이자로 800달러 정도 나와요. 연금 1200달러와 합치면 한 달에 2000달러는 돼요. 혼자 살기에는 충분해요. 준호는 그 후로 몇 번 연락했어요. 수진이를 통해서도 연락하고 직접 찾아오기도 했어요. 하지만 저는 만나지 않았어요. 할 말이 없거든요. 수진이가 중간에서 힘들어하는 게 좀 안쓰럽긴 해요. 하지만 이건 준호가 자초한 일이에요. 지금 저는 정말 자유로워요. 아무한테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도움 요청할 필요도 없고 누구한테 무시당할 일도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고 공원에 산책 나가고 도서관에서 책도 읽고 한인 시니어 센터에서 친구들이랑 화투도 치고 정말 편안하게 살고 있어요. 돈 걱정도 없어요. 매달 2,000달러면 충분하거든요. 외식도 가끔 하고 영화도 보고 가끔 라스베이거스 여행도 다녀와요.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요. 30년 동안 누군가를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정말 제 자신을 위해서 살고 있어요. 간혹 외로울 때도 있어요. 아내가 그립고 가족이 함께했던 시절이 그리울 때도 있죠. 하지만 후회는 안 해요. 자식한테 무시당하면서 사는 것보다는 혼자서라도 당당하게 사는 게 훨씬 나아요. 요즘 한인 사회에서 제 얘기가 화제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너무 심하게 한 거 아니냐고 하시지만 대부분은 잘했다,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하세요. 특히 제 또래 아버지들이 많이 공감해 주시더라고요. 자식들한테 무시당하면서도 그냥 참고 사는 분들이 많거든요. 동훈이가 용기를 냈구나. 나도 그렇게 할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저는 이제 같은 처지에 있는 다른 아버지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건 당연하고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그 희생이 당연하게 여겨져서는 안 돼요. 자식이 성공했다고 해서 부모를 무시해도 되는 건 아니에요. 부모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자존심과 인생도 소중하게 여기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자식한테 무시당하면서 살 필요는 없어요. 저처럼 용기를 내서 당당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혼자 사는 게 외롭긴 하지만 무시당하면서 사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20만 달러라는 든든한 뒷받침이 있어서예요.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만약 경제적 여건이 안 되신다면 무작정 따라하시지는 마세요. 하지만 적어도 마음만큼은 당당하게 가지세요.
부모라고 해서 자식한테 무조건 베풀기만 하는 건 자식에게도 좋지 않아요. 자식이 버릇 없어질 수 있거든요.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서로 존중하는 관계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당당하게 살 거예요. 준호가 진심으로 뉘우치고 변한다면 그때 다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이 상태가 더 좋아요. 정말 속이 시원하고 개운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모든 아버님들이 존중받으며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